삼일밤 예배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더욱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요즘에 드라마가 또 하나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제가 자주 보는 것 같이 보이는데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어, 이 드라마 내용이 괜찮아서 함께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아, 잠시 드라마에 관련돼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이번에 런온이라는 드라마가 나왔습니다. 이 드라마의 내용은 두 남녀 주인공이 있습니다. 두 남녀 주인공이 각자의 삶에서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하고 그냥 생각 없이 의미 없이 치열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두 남녀가 만나게 되고 결국에는 이 사랑이라는 그 동일한 주제를 통해서 삶의 의미를 찾게 되고 그것을 향해서 달려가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드라마 내용이 런온입니다. 런온이라는 것은 이제 영어 동사구에 해당되는데요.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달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삶의 의미에서 우리가 목표를 잡게 되고 또 무엇을 해서 이것을 해야겠다라는 이루는 마음을 가지게 된다면 이 영어 단어처럼 목표를 향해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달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사람에게는 목표의 삶의 의미가 생기게 되면 이렇게 계속해서 달려갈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주변에 어떠한 어려움이 생기더라도 그 목표를 보고 삶의 의미를 통해 이루고자 쉼없이 달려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주저하지 않을 수, 주저, 주저앉을 수 있지만은 그 삶 가운데서 다시 위로를 얻게 되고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기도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 가운데서도 이러한 런온이라는 단어가 쓰이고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신앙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명, 하나님이 원하시는 계획, 그 의미를 우리가 바르게 안다면 우리는 멈추지 않고 달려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거죠. 단순히 우리는 신앙의 길에 섰을 때 그냥 달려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라는 것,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이 신앙의 길에서 그 사명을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 사명을 향해서 달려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우리의 신앙 가운데 어떠한 사명을 가지고 있는지 깨달아야 되며 또 우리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그 신앙의 길 가운데, 그 삶 가운데 때로는 넘어지게 되고 좌절하게 되는 겁니다. 신앙의 삶은 녹록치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보았다시피 우리의 신앙의 삶은 쉽지 않을 것이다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등장시킵니다. 고난과 핍박의 삶, 때로는 그 길을 걷지 못하도록 유혹이 따라올 때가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방해가 주어지죠.
그 가운데서 우리는 이 신앙의 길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신앙의 길 가운데, 신앙의 삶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고자 원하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나누고 또 우리 삶에 적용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교회 공동체는 본문 앞에서 우리가 읽었듯이 알 수 있듯이 교회 공동체는 성령의 감동을 힘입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자신의 서로의 물건을 통용하게 되고 또한 한 인물 바나바를 통해서 또한 자신의 재산은 하나님의 것이다. 그러니 내가 공동체를 위해 하나님의 일을 위해 섬기겠습니다 하고 자신의 재산을 다 팔아서 또한 제자들 앞에 내어놓는 모습을 봅니다. 그와 반대로 또한 성령의 감동을 잊지 못한 이들의 모습 또한 보게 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모습을 통해 명예를 위해 이 재산은 내 재산이다, 나는 명예를 위해 이것을 사용할 것이다 라는 그러한 모습, 또 하나님의 심판을 보게 되는 거죠. 이러한 여러 사건을 통해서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두 눈으로 보게 되었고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위대하심, 또한 하나님을 향한 선한 두려움을 통해 이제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되었고 이제는 우리 본문 바로 앞에 보면은 사도들이 또한 많은 표적을 일으킵니다. 그 표적을 보게 되는 것이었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픈 사람들이 고쳐지게 되고 귀신이 쫓겨나게 됩니다. 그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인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들의 두려움이 굳센 믿음으로 세워질 수 있는 큰 전환점이 된 것이고, 이 기적을 통해, 표적을 통해 하나님이 또한 자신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드러내는 사건인 거죠. 이러한 사건이 있게 되자 오늘 본문 말씀이 다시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이 사건, 이 표적을 통해서 이제 대제사장과 사두개인의 당파들이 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표적을 보이셨지만 그들은 그 표적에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했다라는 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 사도들이 관심을 가졌던 것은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기가, 주목이 사도들에게 향해졌다라는 것에 주목받게 되고, 앞서 이제 사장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자신들의 그 입지가 줄어들까 걱정이 되고 위태로움에 이제 사도들을 더욱더 시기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전과 같이 사도들을 체포하게 됩니다. 오히려 더 심한 벌을 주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과 계획을 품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 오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어, 이제 제사장들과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은 이전과는, 이전과의 모습은 다릅니다. 이전의 체포와는 달랐죠. 앞전에 사장에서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말씀을 전하다는, 전했다는 이유로 베드로와 요한만이 잡혔습니다. 모든 사도들을 잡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모든 사도들, 사도들을 다 잡아버립니다. 그리고 신문하지 않고 바로 옥에 가두었다라는 거죠. 사장에서 사도들이 잡혔을 때, 베드로와 요한이 잡혔을 때는 신문하기 위해 또한 이틀을 기다리고 잠시 옥에 가두었다면 이제는 신문 없이 바로 옥에 가둡니다. 그리고 우리가 본문 말씀 뒤쪽에 보면은 그들, 그들을 죽일까 하는 고민도 했다라는 말도 나옵니다. 그만큼 이제는 그들을 향한 자비가 없겠다라는 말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만큼 그들의 체포는 이전과는 다르고 심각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핍박이 강해지기 시작한 것은 사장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처음에 잡혔을 때 들었던 경고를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clears throat> 아멘. 이처럼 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의 무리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았고 신문을 하자 그들이 저, 전혀 반성한 의미가 없자 경고를 하고 너희는 이 다음에 또한 이 경고를 어기면 큰 위협이 당할 것이다라는 것을 경고하였습니다. 이미 사전에 경고를 하였고 앞전에 그들은 전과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들의, 그들을 다시 잡게 되었을 때는 그들의 체포와 또한 심판은 더욱더 강해졌다라는 겁니다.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 사도들 그리고 그의 제자들은, 교회 공동체들은 이러한 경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무시하고 온전히 예수님의 이름을 퍼뜨리는데, 알리는데, 복음을 전하는데 힘을 썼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하나님의 표적까지 보이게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교회에 나오게 돼, 교회 공동체에 다시 오게 되고 그러한 것들을 누리는 것을 볼 때 얼마나 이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은 분노가 가득 찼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들을 바로 체포하고 감옥에 가둔 겁니다. 이제는 신문이 필요 없다라는 거죠. 이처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는 고난과 핍박이 동반된다라는 것을 오늘 사도, 사도행전 그 말씀에서는 이제 자세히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부터 사 장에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공동체에 대한 핍박이 심-, 생기게 되고 오늘 본문 말씀에 이제 그 강도가 심해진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특별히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첫 번째로는 어떠한 고난과 핍박 등 방해가 있더라도 하나님의 일은 멈춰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알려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고난과 핍박이 따른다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알려주면서 그와 동시에 생겨나는 그 고민과 걱정, 두려움 하나님께서는 다 없애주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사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지도자들의 경고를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 상황은 점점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데 핵심이었던 사도들 모두 전부가 잡혔다라는 거죠. 글로 읽었을 때는 크게 다가오지 않죠. 왜? 뒤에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 당시의 공동체에서는 큰 위협이 되었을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더욱더 자세히 알려주고 예수님을 만났던 그 기적의 사건들, 예수님이 자신들에게 직접 전했던 그 말씀들을 또한 이제 막 믿기 시작했던 공동체에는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고 증인이 되는 데 핵심이 되는 인물들이 전부 잡혔다라는 거죠. 아직 교회 공동체는 사도들과 같이 말씀 사역에 이제 더욱더 세워져야 됩니다. 믿음이 자-, 더욱 자라고 굳세져야 됩니다. 이제 하나님의 표적을 받고 담대함을 얻게 되고 성령을 경험하였고 그 믿음이 이제 자라나야 되는 그때에 사도들이 잡혔다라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 사람들은 많은 충격이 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지만 그들에게 중-, 그들에게는 중심을 잡아줄 이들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깊이 배워 하나님께서 주신 표적들을 자신의 믿음으로 세워나가는 그 시기, 그 중요한 시기에 사도들이 잡혀갔다라는 거죠. 이러, 이때 자칫 잘못하면 공동체가 흩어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에서 더욱더 알려줍니다. 이 고난과 방해, 유혹들이 다가올 때 그에 동반되는 두려움들을 하나님께서는 없애주신다라는 것을 오늘 특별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어서 옥문을 여시고 사도들을 끌어내시는 겁니다. 더욱더 끌어내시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경비병들이 알지 못할 정도로 완벽하게 하나님께서는 또한 그들을, 사도들을 끌어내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clears throat> 아멘. 하나님께서는 사도들이 갇힌 옥문을 사자를 보내어 여셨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이 나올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사도들을 풀어내신 겁니다. 그러니 그 이후에 옥문을 열고 공동체로 돌아가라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전해라는 겁니다. 직접적으로 이 사두개인들과 제사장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너희가 잡아도 멈추지 않고 끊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억압과 핍박에도 언제든지 본인의 힘으로 이루신다라는 것을 직접 보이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하는 신앙은 하나님의 일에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어떠한 누구도 막을 수 없고 또한 나의 의지로도 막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 외에도 다른 이들을 통해서 전하실 것이다라는, 또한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일을 하실 것이다라는 것을 이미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더욱더 배워야 될 것이 무엇이며 가져야 될 신앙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그 계획은 절대 멈춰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는 더욱더 그 하나님의 힘을 힘입어 더욱더 힘써 나아가야 됩니다. 달리는 것에 멈추지 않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명의 길을, 우리의 신앙의 길을 멈추지 않도록 힘주시고 도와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삶의 신앙의 삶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더불어 인도하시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보호하심이 있다라는 것을 함께 확증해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계획에, 그 사명의 일에 우리는 더욱 전, 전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들에게 사도들을 옥에서 풀어내셨습니다. 그리고 앞서 본 것 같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들에게, 성전에 나아가서 백성들에게 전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 옥문을 여시고 자신들을 꺼내어 놀라운 일들을 사도들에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보았습니다. 또한 앞서 여러 표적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들은 제자들에게 여러 표적들을 보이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표적을 보이시고 기적을 보이시는 것에 멈추시지 않고 사도들에게 생명을, 생명의 말씀을 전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사명이기 때문이도 있지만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순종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결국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의 믿음은 표적으로 보는 것이 아닌 순종으로 굳건히 세워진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무엇을 뜻하냐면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은 표적을 보고 기적을 보는 데에서 세워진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 표적과 그 기적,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 우리의 그 믿음의 순종이 시작될 때 그 믿음이 세워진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오 장 이십일 절 그리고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이 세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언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제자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표적을 보여주시는 것에 끝내지 않고 그들에게 그들이 옥살이 끝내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옥살 중, 옥살이 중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옥살이를 나오게 하셨을 때도 밖으로 도망가라고 명령하시지 않고 성전으로 나아가서 오히려 말씀을 전해라라고 얘기합니다. 우리의 눈으로 보았을 때, 우리의 시선으로 보았을 때 옥에서 나왔으면 공동체로 나아가서 그 공동체를 위로하고 다독여주고 그 공동체를 보호하는 것이, 도망가서 조금은 계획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일을 섬기는 것이 우리의 눈으로 봤을 때는 최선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밖으로 도망가라, 공동체로 향해 다시 돌아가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그 생명의 말씀을 성전에 나아가서 전하라라고 합니다. 그들은 옥살이 중이었고 나온 곳이 들키면 다시 잡히게 되고 더 심한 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제자들 또한 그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면은 우리의 생명이 이제는 마땅하지 않겠구나라는 것을 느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오히려 성전으로 향하여서 지도자층 그리고 적대자들이 보고 있는 그곳에 가서 사명을 감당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원하셨고 이 일에 순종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믿음이 굳건히 세워져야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신앙이 표적만으로 굳건히 세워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다시 한 번 더 너희들의 그 순종, 신앙의 선택을 내가 보겠다라고 그들에게 명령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도들에게 명령했을 때 사도들은 거부할 수 있었겠죠. 거부하면은 그 이제 그 신앙이 무너졌겠죠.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표적만으로, 기적만으로 그들의 신앙이 세워지지 않는다라는 것은 이미 구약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알고 있으셨습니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보았습니다. 두 눈으로 보고 경험했습니다. 사도시대, 사도들에게서 보였던 그 기적보다 더 큰 놀라운 기적들을 보았죠. 하지만 그들의 믿음은 고난과 핍박에 넘어졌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율법과 언약에 더욱더 순종하지 못하고 포기했기 때문이죠. 그들의 이익을 위해 그들의 생각대로 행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아시고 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순종이 동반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다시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성전으로 나아가면 다시 잡힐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옥에 들어가게 되면 상황이 안 좋아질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입니다. 자신의 앞에 무엇이 닥쳐올지 알고 있음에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하라는 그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는 그 말씀 명령에 순종하고 성전에 나아갔습니다. 그 나아갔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고 그 일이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곳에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사도들은 이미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성전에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전하였고 우리가 알다시피 다시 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끌려가서 공회 앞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제사장과 지도자층들은 분노하며 이제는 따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어떻게 하면 죽일 수 있을까라는 궁리까지 하게 되는 거죠. 그들은 따집니다. 도대체 왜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지, 너희들은 왜 이렇게 하는지, 너희들의 목숨이 달려있는데 왜 이 일을 하냐라고 질문을 하게 되는 거죠. 그 질문의 답변은 오늘 본문 제목과 같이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답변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사도들은 고백했습니다. 이 고백으로 죽을 수도 있지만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성령께서 주시는 그 담대함으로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께 순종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우리의 왕으로 구원자로 세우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주님을, 예수님을 전할 수밖에 없다라고 사도들은 다시 한 번 더 고백을 합니다.
즉 당신들이, 너희 지도자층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고 우리의 구원자이기 때문에 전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분을 살리셨기 때문에 그분은 당연히 하나님이 증거하시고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구원자이다. 우리는 전할 수밖에 없다. 증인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들의 사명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보고 승천하면서 명확하게 주어졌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이미 그들의 말씀, 사명은 주어졌습니다. 복음의 증인이 되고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일이 그들의 사명인 겁니다. 그 사명을 우리는 순종해야 되고 다른 어떠한 것보다 중요시 여겨야 된다라고 오늘 본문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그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어떠한 시련이 다가오고 어떠한 방해가 있더라도, 세상에 어떠한 달콤한 유혹을 하더라도, 세상이 명령하더라도 너희는 그 사명을 지키는데 온 힘을 다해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고 보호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성령을 보내셔서 그 길을 이룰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또한 담대함을 주셨다라는 거죠. 우리는 그 명령에 또한 그 인도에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음의 증인이 될 것을 명령하셨고 우리의 사명으로 주셨습니다. 그 생명의 말씀을 우리는 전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부활하셨음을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이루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전해야 됩니다. 증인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믿고 순종하는 이에게는 성령을 보내주셨고 담대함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담대함으로 세상과 맞설 수 있도록 힘을 주셨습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은 멈춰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고 보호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보고 멈추지 않고 순종함에 더욱더 힘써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이 증인의 삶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일 우선시 되어야 됩니다. 이 증인의 삶을 우리는 순종해야 됩니다. 오월에 있을 행축, 전도축제야말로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는 제일 좋은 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억하며 오월에 있을 행축을 위해서 더욱더 힘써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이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 증인의 삶, 이 전도의 삶을 다음 세대들에게 감당할 수 있도록 또한 가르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요즘에는 이 중고등학생들만 돼도 교회를 나가자라는 말만 했더라도 왕따가 되는 것이 이제 다반하게 되어집니다. 그만큼 이제 종교에 대해서 거부감이 많고 그 아이들도 알고 있습니다. 교회에 나올래? 교회 한번 가보자라는 그 말 한마디가 자신의 학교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그 상황에 놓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그만큼 그들에게 또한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또한 그 담대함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위해 기도하는 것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더욱더 힘써 나아가야 되고 이 순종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님을 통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듣게 하셨고 영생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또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리를 통해 사람을 사용하여서 이제는 그 말씀을, 그 복음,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를 통해 믿지 않는 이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믿지 않는 이들이 복음을 듣고 또한 믿게 되고 영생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는 그 사명에 감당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면서 너희는 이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으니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 준비하였고 내가 너희를 보호하겠고 인도하겠다, 또한 성령을 통해서 너희에게 담대한 마음을 주겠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그 말씀에, 그 명령에 순종이라는 모습으로 답변해야 됩니다. 우리의 입술을 통해 말씀을 전해야 되고 우리의 삶을 통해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며 하나님의 계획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 우리의 순종의 고백이 우리 사랑하는 승동교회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삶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더욱더 흘러넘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렇게 저희를 인도하셔서 발걸음을 움직이게 하셔서 삼일밤 예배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더욱더 그 사명을 감당하고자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시는 것을 오늘 우리가 깨닫게 하였고 또한 듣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 말씀에, 그 명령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담대한 마음을 주시며 우리의 인도하심을 하나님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어떠한 상황이 있더라도 어떠한 곳에 있더라도 하나님 말씀에 더욱더 순종하고자 그 말씀을 전하고자 힘쓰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